하, 진짜 피곤. 자고 와서 할 건데 방금은 억까였습니다. 방금도. 진짜 억까예요. 제 실력이 아니었어 방금. 억울합니다. 레아의 싸버까였습니다 방금. 그냥. 진짜 억울합니다 방금. 운이 너무 없어 지금. 12시 반에 시작할 듯?
오늘 날 아닌 것 같은데. 캐논볼을 날리는 거하고 안 날리는 거하고 비교해봤거든요. 빗나가도 오히려 동등하거나 비슷해요.
진행시켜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근데 늦게 날리면은 1초 손해봐요.
91 92 친구 화이팅.
1초 손해봅니다. 층마다 1초 손해예요. 미리 안 날리면은 층마다 1초 손해봅니다. 그래서 웬만하면 도박 질러야 돼요. 방금 같은 상황이 아예 없길 바래야 돼요. 시간이 모자라서. 아유, 5,000원 고맙습니다. 근데 저렇게 심하게 갈리면 안 되지. 예를 들어가지고 약간 안 맞는 거하고 이렇게 하는 거하고 보고 쏘는 거하고 1초 차이가 나요. 근데 방금 같은 경우는 너무 심하게 아다리 안 맞은 판이라 저건 어쩔 수 없었던 판이었고. 내가 해봤어. 아, 그냥 자고 올 건데 지금 졸린 거랑 상관없다니까. <laughs> 사람들이 자꾸 졸린 거하고 연관 지으려고 그랬는데 졸린 거랑 전혀 상관없습니다. 지금 거는 전혀 상관없어요. 전혀 전혀 상관없습니다.
진행시켜님 슈퍼채팅 5,000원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감사 thank you 합니다. 아이고, 한 바퀴 한 턴만 참자. 1필 틀자.
왜 또 안 됐어 이거? 나갈까? 오늘 내일 할까? 내일 하도록 하자 우리. 돌진도 안 해주고 내일 하도록 하자. 아, 오늘 훈수도 너무 많아. 아, 나 어지러워. 아, 진행시켜님 5,000원 너무 고맙습니다. 진행시켜님한테 한 말 아니에요. <laughs> 메시지 삭제하지 마세요. <laughs> 아니, 님한테 한 거 아닙니다. 안 되겠다. 하트 눌러줘야겠다. 하트 눌러야겠다. <laughs> 오케이. 님한테 한 거 아님. 야, 우리 내일 하자. 내일 하자. <laughs> 내일 일어나서 하는 걸로. 다른 거보다 심리적인 게 자꾸 말린다. 아우, 이 심리적인 게 문제야, 심리적인 게. 채팅 그냥 내리고 할게. 어쩔 수 없겠다 이거. 다음부터 채팅 내리고 할게. 어쩔 수 없어. 근데 이거 집중이 안 돼. 뭐 이거 해라 저거 해라 이게 답이 없어. No. 저 왜 성공 눌렀어? 클리어 못했는데. 뭐 이상했냐고? 많이 이상했지. 1시, 12시 반에 올게. 자꾸 채팅을 자꾸 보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아. 채팅이 자꾸 눈에 가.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이 잘못했다는 게 아니고 내가 안 보면 그만인데 자꾸 내가 채팅을 이렇게 힐끔힐끔 보거든? 야, 옆으로 봐. 옆으로 봤다가 센터로 봐. 옆으로 봤다가 막 이래 계속. 채팅을 자꾸 보게 돼. 약간 직업병 느낌이라서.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자꾸 오른쪽을 봐. 차라리 음성으로 들리면 내가 반응을 해주면 되는데 그게 아니라서 자꾸 옆을 보게 돼. 습관이 자꾸 들려가지고. 일단은 버프를 미리 좀 다 사놨나? 빨간 걸 미리 다 사놨는데 이거 다 샀어. 야, 이거 다 샀어, 언니. 이번 주. <laughs> 아, 선생님, 아까 선생님한테 한 말 아닙니다. 오해하시면 안 돼요. 오해하면 안 돼. 좋아요도 하나 눌러야겠다. <laughs> 좋아요도 하나 눌러놨어. 오케이, 좀 이따 올게요.